인텔 메인보드에는 크게 보급형 칩셋인 H310과 중급형 칩셋인 B360, 고급형 칩셋인 Z390이 있습니다. H310 보드의 경우 저렴한 가격이 장점이며 6만원에서 10만원대까지 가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B360 보드는 더 빠른 USB 속도를 지원하며 가격은 7만원에서 10만원대 초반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Z390 보드는 overclocking이 가능하며 가격은 보통 20만원이 넘습니다. H310 보드에서는 MSI의 H310M Pro VD 플러스 제품이 인정받는데요. 인텔의 9세대, 8세대 CPU를 모두 지원하며 H310 칩셋을 사용하였습니다. 작은 케이스에도 잘 들어가는 MATX form factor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 후면 포트로는 PS2 키보드, 마우스 콤보 포트 1개, USB 2.0 포트 4개, USB 3.1 Gen 1 A타입 포트 2개, 랜 포트 1개, 7.1 채널 오디오 포트가 자리 잡고 있으며 내장 그래픽 출력 포트는 D-sub 포트 1개, DVI-D 포트 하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H310 보드 중 유일하게 7phase 전원부를 가지고 있어 안정적인 전원 공급이 가능합니다. DDR4 메모리 슬롯은 2개이며 최대 32GB까지 지원합니다. 다음으로 국민 메인보드 MSI B360M 박격포를 소개합니다. 인텔 9세대, 8세대 CPU를 모두 지원하며 B360 칩셋을 사용하였습니다. 요즘 잘나가는 MATX form factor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후면 포트로는 PS2 키보드 마우스 콤보 포트 1개, USB 2.0 포트 4개, USB 3.1 Gen 2 타입 A 포트 1개, 타입 C 포트 1개, 랜 포트 1개, 7.1 채널 HD 오디오 포트가 자리 잡고 있으며 내장 그래픽 출력 포트는 DVI-D 포트 1개, HDMI 포트 하나, 디스플레이 포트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7phase 전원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DDR4 메모리 슬롯이 4개여서 2개인 제품보다 높은 용량 확장성을 제공하며 AMD의 크로스파이어 멀티 GPU 사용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크로스파이어 멀티 GPU는 AMD의 라데온 그래픽 카드를 2개 이상 동시에 연결하여 성능을 향상시키는 기술로서 메인보드가 이 기능을 지원해야 사용이 가능합니다. overclocking이 필요하신가요? 그러면 MSI MPG Z390 게이밍 엣지 AC를 추천합니다. 인텔 9세대, 8세대 CPU를 모두 지원하고 overclock이 가능한 Z390 칩셋을 사용하였습니다. ATX form factor로 많은 기능을 담아내며 후면 포트로는 PS2 키보드 마우스 콤보 포트 1개, USB 2.0 포트 2개, USB 3.1 Gen 2 Type A 포트 1개, Type C 포트 1개, USB 3.1 Gen 1 A 타입 포트 2개, 랜 포트 1개, 와이파이 안테나 커넥터 2개, 7.1 채널 HD 오디오 포트가 자리 잡고 있으며 내장 그래픽 출력 포트는 HDMI 1개, 디스플레이 포트 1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2phase 전원부로 전압을 안정적으로 뽑아 overclocking이 잘됩니다. DDR4 메모리 슬롯 4개로 최대 3466MHz overclocking이 가능합니다. SLI, 크로스파이어, 멀티 GPU 사용이 가능합니다. SLI 멀티 GPU란 엔비디아의 지포스 그래픽카드를 2개 이상 연결하여 성능을 향상시키는 기술로 크로스파이어와 비슷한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MSI의 메인보드 3개를 소개하였는데요. MSI의 메인보드를 추천하는 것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MSI의 메인보드는 3개 제품 모두 미국 국방성에서 military class 인증을 받아 그 안정성을 인정받았습니다. PCIe 슬롯에 steel armor가 적용되어 있어 무거운 그래픽카드를 장착해도 손상이 없습니다. 코어 부스트 기능으로 전원부의 효율과 안정성이 크게 개선되었고 DDR4 boost로 빠르고 안정적인 메모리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 30만원 이상의 저렴한 시스템을 원하신다면 MSI H310M Pro VD 플러스를 추천합니다. 100만원 내외로 다양한 게임을 즐기고 싶으시다면 MSI B360M 박격포를 사용하세요. 200만원 이상으로 강력한 overclocking을 원하시면 MSI MPG Z390 게이밍 엣지 AC 모델을 추천합니다.